한병도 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은 정권 심판 여론이 지역 구분 없이 전국적 현상이고 또 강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조국 신당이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지민비조 그런 식으로 투표 행태를 보일 때 그러면 정말 야권 전체가 200석을 차지할 수도 있는 건지, 물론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은 읍소에 불과이고 엄살이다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생각을 깎아내렸는데 어떻게 보세요? 200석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2주 전에 만약에 선거가 실시됐더라면 그랬을 가능성도 열려 있었다.
아하. 2주 전.
하지만 그 이후에 지금 이제 후보자의 또 관련된 의혹도 이제 불거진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위기감에 따른 결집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정말 200석 정도를 하려면은 완전히 이제 한쪽의 축 자체가 국민의힘이 무너지는 상태.
예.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도 완전히 무너진 상태라 되겠죠. 속수무책이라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심판론이 더 강하게 또 솟구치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연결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200석 정도가 되려면은 사실상 서울과 경기도에서 국민의힘이 한 자리, 부산도 거의 PK 지역도 두 자릿수가 민주당으로 옮겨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야 이제 200석 가까이 되는, 그리고 이제 사실상 비례 투표에서도 더불어민주연합이 좀 더 나와서 사실 조국혁신당과 합했을 때 거의 한 55에서 60%까지 가까이면 이걸 합해서 200석 정도, 조국혁신당까지 합해서 200석을 의미하는 것일 텐데 그 정도 수준이 되기에는 업소 전략이 전혀 효과가 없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은 실제 부산 지역 그리고 경남 지역의 낙동강 벨트가 우리가 9개 내지 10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지역도 2주 전에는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이었는데 국민의힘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는 조금 더 경합하고 더 쫓아오거나 실제로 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그런 국면으로 본다면 그렇게까지 압도적으로 한쪽으로만 쏠리는 의석수의 결과가 나오기는 쉽지는 않을 것이다.
자, 윤주진 대표, 어쨌든 이제 오늘 MBS 지표조사를 보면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당히 지금 올라왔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보수층의 지지세가 흩어졌던 게 결집한 건지 아니면 또 다른 플러스 알파의 요인이 있는 건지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이제 물론 보수층의 위기감이 팽배해지면서 결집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대통령이 결과적으로는 2,000명이라고 하는 의대 증원 숫자를 내려놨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가 풀리겠구나라는 이제 기대감이 있는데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게 저는 이 경기도 표심이 되게 중요한 바로미터라고 보는 게 경기도 표심을 가로지르는 두 가지의 요인이 바로 부동산이랑 여성이에요.
아하.
예, 왜냐하면 이 서울과 경기도가 탈동조화 현상이 왜 일어났냐면은 서울의 집값을 버티지 못했던 수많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경기도로 나가면서 거기서 이제 부동산 문제에 대한 상당히 안 좋은 그런 부정적 기억이 있고 또 거기서 아이를 키우는 그러한 30, 40대 여성들 상당히 여성 인권과 안전 문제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재명 대표가 진짜 패착을 한 게 바로 나경원 대표에 대해서 그 나베라는 표현을 직접 썼다라는 게 전 상당히 크리티컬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나베가 물론 이재명 대표가 그런 목적으로 쓰지 않았다는 건 제가 알아요. 그러나 상당히 여성을 비하하는 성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라봤을 때 여성들은 상당히 충격을 느낄 수가 있고 또 김준혁 후보의 발언이 역사적 사실이 어떠냐를 떠나서 일단 여성이 듣기에는 정말 불편하거든요. 그런 불편한 발언들 또 양문석 후보의 그런 부동산 이중잣대 이런 것들이 경기도 표심에서는 민주당의 도덕성과 어떤 성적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타격을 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어서 중도층이 많이 옮겨올 거라고 보고 중도층이 많이 옮겨오는 것이 보수가 이번 선거 내가 완전히 포기했었는데 한번 해볼만 하겠네 라고 하는 결집을 또 줄 수 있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PK 전선에서 저는 상당히 그 보수표가 다시 나올 거라는 저는 기대가 좀 있습니다. 저는.
요것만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2주 전에 실시됐던 MBS 4개 여론조사기관의 조사를 비교를 해보면 주목할 지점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 보수가 더 결집했다. 직전 조사에서는 271명이 보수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이번 조사에서는 보수가 331명으로 더 늘어났고요.
오호. 예.
2주 전 조사에서 진보는 311명이었는데 이번 조사에서는 287명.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표집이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조사의 기술적인 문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좀 더 적극성을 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2주 전보다는 확실히 상황은 좀 더 국민의힘이 더 쫓아가는 추세, 얼마나 쫓아갔는지 그게 거의 비등한 지점인지 어느 정도인지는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2주 전보다는 맹렬히 추격하고 있는 추세인 것만은 분명히 보입니다.
그 배 소장 말씀 드리면 일주 전 조사에서는 진보가 24명이 더 표집이 됐고, 자, 이번 조사에서는 거꾸로 보수가 50명이 더 표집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이 상승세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측면이 있어요. 김진욱 대변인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제 혼전입니다.
예. 예.
대단히 혼전세인 건 사실인 것 같고요. 다만 어느 쪽 이 지금 이 표집되어 있는 그 본인들이 아, 나는 보수 성향이다, 나는 진보 성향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이분들의 성향이 조금 바뀌었다고 이 숫자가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큰 틀이 바뀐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이 순간순간에 나오는 어떤 이슈의 변화들, 그 뭐 후보의 이슈든 아니면 전체의 이슈의 변화든 그런 이슈의 변화가 일부 반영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 전체를 통할하는 그런 선거 이슈 전략이 무엇이냐를 놓고 봤을 때 그것이 정권 심판론이다 또는 거야 심판론이다 라는 걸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정권 심판론에 더 많은 분들이 그 지지를 보내고 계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뭐 지금 저는 이제 남아있는 일주일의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중앙선관위나 뭐 저는 뭐 제가 여론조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마지막 일주일 동안의 표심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통 한 30, 40% 이 정도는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마지막에 어느 쪽을 더 그 지지해야 되겠다라고 하실지에 대해서는 이제부터 이번 주말까지 저희가 뭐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야 되겠다 생각되고요.
예.
네.
네.